네, 안녕하세요. 에스오에스랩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또 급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리고 주가 흐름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그 종목에 대해서는 또 분석 영상 꾸준히 올려드리니까 우리 에스오에스랩 주주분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아마 지금 이제 다 똑같은 상황일 거예요. 이게 지금 뭐 에스오에스랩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시장이 엄청나게 흔들리고 있죠. 일단은 지난주에 이제 미국 증시 있죠. 다우 지수랑 그 다음에 나스닥 10% 이상 빠졌고 또 오늘도 미 선물이 또 급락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의 이제 관세 이슈로 지금 전 세계 증시가 이렇게 휘청거리고 있는데 사실 뭐 이런 상황에서는 올라가는 게 비정상이죠. 뭐 내려가는 거는 이제 당연한 거다. 그래서 지금은 이게 차트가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게 시장이 정상적인 상황에서라면 차트적으로 중요한 구간 그리고 지지선에서 딱 지켜주고 올라갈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하다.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큰 변수가 있으면 외부적인 요인이 있으면 일단 차트가 한번 깨질 수가 있어요. 지금 뭐 에스오에스랩이 악재가 있어서 이렇게 내려오냐 아니면 뭐 거래가 터지면서 매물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내려오냐 이거 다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에스오에스랩의 주가가 이렇게까지 조정을 받고 있는 거는 시장의 영향이 한 80%에서 90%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보시면 에스오에스랩이 약간은 또 이제 미국 증시 차트랑 조금 비슷해요. 왜냐하면 이제 에스오에스랩이 또 자율주행 관련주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기술주 중 하나이기 때문에 자, 미국 증시가 꺾여 내려오면서 이렇게 가파르게 하락이 나오니까 에스오에스랩도 앞전에 이제 단기 고점 한번 찍고 쭉 밀려 내려오고 있죠. 근데 또 에스오에스랩이 앞전부터 좀 올라왔던 게 있다 보니까 이제 이 지수 하락에 어느 정도 좀 영향을 강하게 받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지수가 이렇게까지 하락만 안 했더라면 또 지수가 이제 정상적인 상황이었더라면 여기까지 내려올 이유는 전혀 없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지수가 좀 안정이 되고 회복이 된다면 다시 올라갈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원래는 여기까지 내려올 게 아니었는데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죠. 왜냐하면 지수 때문에. 그러면 결국에는 이 종목의 이제 기업의 가치가 훼손이 되거나 아니면 뭐 이 기업에 문제가 있어서 내려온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이제 확실하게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해볼 거예요. 근데 물론 이건 있어요. 차트상으로는 충분히 바닥이 나오고도 남았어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해요. 나스닥이 미국 증시가 5%씩 빠지고 10%씩 빠지고 하면은 이거 뭐 따라 내리는 건 어쩔 수 없다. 지금 코스닥 흐름을 봐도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영향이 있는 건 우리가 어쩔 수가 없죠.
근데 뭐 시장이 이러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또 시장 따라서 그냥 내리기 때문에 이 시장의 하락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변수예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여기서는 뭐 주식을 잘하거나 못하거나 두드려 맞는 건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이 안정이 되고 또 회복이 될 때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에 따라서 이 하락을 또 기회로 활용을 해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하락만 두드려 맞고 또 이제 가만히 있으면 그냥 손실만 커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하락이 나온 건 어쩔 수가 없죠. 그런데 그러면 이제는 에스오에스랩이 앞전에는 주가가 좀 많이 올랐었는데 지금은 이거를 많이 반납을 한 상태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람 심리상 어쩔 수가 없어요. 주가가 내려가고 있으면 부정적인 생각만 들고 시장이 더 내린다. 그리고 안 좋은 것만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공포에도 조금 살 줄 알아야 돼요. 지금 이 시장 하락의 가장 큰 원인이 뭐예요? 이제 트럼프의 관세 때문인데 또 전 세계적으로 이제 관세를 때리고 있어서 이거에 대한 이슈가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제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고 또 이제 중국에서도 이제 보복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악재는 다 나왔다. 다만 이게 반영이 되는데 시간은 조금 걸릴 수가 있으니까 단기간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내리게 되면 또 이제 바닥을 잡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주에는 이 과대 낙폭으로 인한 이 저가 매수 타점 나오는 종목들 반드시 공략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뭐 추매를 하거나 비중을 더 실거나 하려면 이럴 때 해야 돼요. 투자 심리가 최악이고 또 이렇게 많이 내려올 때, 이게 내려올 때 사야 우리가 싸게 살 수 있고 또 비중도 또 세게 실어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이 8,000원 구간에 제가 선을 그어놨는데 여기까지 내려오면 이 매물대가 가장 많은 구간이 여기란 말이에요. 거래가 가장 많이 터졌던 구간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오면 어느 정도 이제 받쳐주는 힘이 조금 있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 8,000원 구간에 정말로 강력한 지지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뭐 원래 여기까지 내려올 이유는 없었는데 뭐 어쨌든 간에 지금 지수로 인해서 시장이 여기까지 빠지면서 또 같이 내려온 거니까 이번 주 이제 지금부터 한 8,000원 구간까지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추가 매수 타점이나 아니면 저가 매수 비중 실어볼 수 있는 구간으로 활용을 해봐야 되지 않나. 물론 저는 이거 이제 앞으로 많이 올라갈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이럴 때 추매 한번 잘 해두면 우리가 또 평단도 많이 낮춰놓을 수 있고 또 회복도 빠르고 수익을 극대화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너무 힘들더라도 지금 손 놓고 있으면 안 돼요. 우리가 이럴 때 잘 이제 계획을 하고 대비를 해둬야 앞으로 또 어떻게 대응을 할지를 생각을 해둬야 또 이거 바닥 잡고 올라갈 때는 또 회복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하락이 좀 가파른 만큼 바닥도 조금 빨리 나올 수 있다라고 보이는데 빠르면 이번 주부터 또 바로 추매나 아니면 이제 바닥 잡아볼 수가 있으니까 제가 이거는 이번 주에 또 추매하거나 아니면 이제 평단 낮춰야 돼서 진입을 할 때 제가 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타점 바로바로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타점이 잡히면 이거는 이제 단기적으로 이 종목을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번만큼은 반드시 한번 같이 잡아보자. 자, 그래서 제가 이거 추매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자, 이거 중요하니까 우리 에스오에스랩 주주분들 잠깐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에스오에스랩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에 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오면 제가 이거 실시간 문자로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장 변수를 좀 체크를 하면서 또 이제 타점을 잡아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타점 나왔을 때 바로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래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010-6790-5019. 자, 저한테 문자로 추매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두세요. 그러면 저한테 문자 남기신 분들은 제가 에스오에스랩 이거 추매 타점 나왔을 때 요거 문자로 바로 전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또 나는 이거 이제 추가 매수할 여력이 없는데 물려서 이제 더 넣을 돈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이제 평균 단가에 맞춰서 제가 또 이끌어 드릴 거니까, 제가 또 이제 타점뿐만 아니라 에스오에스랩 관련된 내용이 있으면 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뭐 그런 분들도 일단은 추매라고 이제 문자 남기세요. 남겨두시면 제가 또 타점도 챙겨드리지만 또 중요한 내용도 같이 이제 전달을 해드릴 거니까 잘 챙겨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꼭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물론 시장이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이런 상황에서도 올라가는 종목이 있는데 그게 지금은 이제 정치 테마주자. 그래서 아마 이제 6월 달에 조기 대선이 치러질 예정이기 때문에 또 이거 앞두고 이제 본격적으로 정치 테마주들이 또 움직일 수 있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장이 막 내리는데도 오늘 상한가 종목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정치 테마주는 이게 뭐 시장이 내리든 말든 그냥 이 이슈 때문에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런 종목들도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제가 지난주에 이제 매매한 거 잠깐 보여드려보면, 형제 ANC라는 종목 매매를 해서 이게 이제 4일 만에 수익률이 한 123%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또 혼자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다 공유를 해드려요. 제가 이제 지난주에, 지지난주에 이제 문자로 형제 INC 이제 얼마에 들어가 볼게요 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형제 INC 뭐 매수가 대비해서 몇 프로 이상 수익 나왔다. 그래서 오늘 다 수익 챙겨드릴게요. 매도 갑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다 함께 공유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있으면 꼭 매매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 이제 타점 나오면 또 다 공유를 해드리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말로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가 있으니까 제가 또 어떻게 매매를 하고 또 어떻게 저희 구독자분들과 수익을 내는지, 그리고 제가 이제 매매를 하는 이 종목들에 대한 타점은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싹 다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은 뭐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를 다 보내드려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지난주에 이제 문자 보내드린 내용인데 또 이거 잠깐 한번 살펴보면요. 자, 요거 3월 13일 목요일날 제가 한국첨단소재라는 종목 5,500원 들어가 볼게요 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5,500원이면 여기인데 이것도 진입하자마자 당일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틀 연속 또 추가 상승이 이어지면서 이건 또 오늘 매도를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매수가 대비해서 한 30% 이상은 수익 구간이 나왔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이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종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래대금 상위 종목 중에 제일 세게 올라간다. 그래서 한국첨단소재 상한가 찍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도 다 보내드렸고, 자, 그 다음날 것도 한번 보면요. 이제 3월 14일 금요일날 제가 이때는 대동스틸이라는 종목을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4,850원 이하 진입해 볼게요 라고 했죠. 자, 그래서 보시면 대동스틸 분봉 차트인데 4850이면 여기서 정확하게 진입을 해서 이것도 몇 분 만에 들어가자마자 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물론 이 종목은 이제 당일날 상한가가 풀려서 매도를 하긴 했는데, 자, 대동스틸 상한가 찍었다. 근데 대동스틸 상한가 풀려서 수익 그냥 다 챙겨두겠다. 11% 이상은 수익 구간 나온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매도 타점도 다 잡아드렸죠. 그래서 이틀 연속 상한가 종목을 잡아냈는데 제가 또 매매를 할 때는 아무 종목이나 잡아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거래 대금이 커지고 돈이 들어오는 주도주들 위주로 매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당일 시장에서 제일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주도주를 매매를 해야 이런 식으로 상한가 종목도 잡아내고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매매하니까 이거 되게 쉬워 보이죠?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종목들을 이제 잡아내려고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미국 증시 어떻게 됐는지, 자, 그 다음에 미국 증시에서는 어떤 테마가 강했는지, 그리고 국내 증시에서는 오늘 어떤 종목이 가장 많이 올라갈지, 이런 부분들을 미리 다 공부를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전에 매매한 한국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날 미증시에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 국내 증시에서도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겠구나 하는 걸 미리 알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이 테마 안에서도 제일 많이 올라가고 대장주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한국첨단소재 이제 매매를 한 거고요. 그리고 이 대동스틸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제 장 시작하기 전에 호재가 나와 있었단 말이에요. 알래스카 주지사가 이제 방한한다라는 호재가 나왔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알래스카 LNG 관련 테마가 오늘 강세를 보이겠구나 하는 걸 알고 있었다. 자, 그러면 그 중에서도 이제 돈이 제일 세게 들어오고 거래 대금이 터지는 이 대장주인 대동스틸, 이거를 골라서 이제 매매를 한 거죠. 그래서 이 대장주들이 조금 계속 바뀌긴 하는데 이 당일날 이날만큼은 대동스틸이 제일 세게 올라갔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매매하는 주도 테마, 주도 종목, 이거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도 제가 이런 식으로 다 공유를 해드려요. 그래서 이거 문자 어떻게 받아보냐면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010-6790-5019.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저한테 문자 황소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매매하는 이 주도주들 타점까지 다 이렇게 공유를 해드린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저희 구독자 3만 명 달성을 할 때까지는 이 타점들을 무료로 다 나눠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안 받아가시면 손해겠죠. 자, 대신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셔라. 아시겠죠?